심리학적으로 보았을 때 사람들한테 겁을 주는 일, 이거는 굉장히 큰 역효과를 불러오는 메시지들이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기온이 상승해서 생태계가 멸종에 이를 것이다라는 이 메시지를 여러분들한테 계속 전달을 하다 보면 여러분들이 그 위기감 때문에 한 사람 한 사람이 친환경 행동을 하게 될 거라고들 그렇게 맹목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는데 오히려 정반대의 그 현상이 일어납니다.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지를 우리가 알지를 못해요. 그래서 이런 공포 커뮤니케이션은요, 여러분들을 의도한 방향으로 움직이지를 못해요. 안녕하십니까. 친환경 행동의 심리학을 주제로 여러분과 이야기 나누고자 이 자리에 나온 심리학 박사 김명철입니다. 먼저 여러분께 한번 이런 질문을 드려볼게요. 왜 이렇게 친환경 행동에 관심이 없을까? 환경이라는 이슈를 우리가 어, 놓칠 수는 없어요. 어, 쓰리디 북극곰이 지금 화면 밖으로 이렇게 튀어나올 것처럼 보이는 거는 밟고 있던 빙하가 유빙이 이렇게 탕 하고 녹으면서 이 북극곰이 깜짝 놀라는 그 장면을 착시 효과를 이용한 쓰리디로 구현해 놓은 그런 광고예요. 이게 환경이라는 키워드에 대해서 들어보지 못했기 때문에 친환경 행동에 관심이 없다, 이렇게는 볼 수가 없죠. 그렇다면 오히려 질문을 바꿔야 하는 게, 우리가 환경에 대해서 이만큼 많이 듣고 있는데 왜 친환경 행동에 관심이 없는가라는 질문으로 바꿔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듣는 메시지에 문제가 있다거나 아니면 메시지와 우리 행동 사이를 가로막는 어떤 장벽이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여기에서 심리학이 기여를 할 수 있는 부분이 등장을 하게 됩니다. 이유를 생각을 해보면 그 이유는 우리가 관심이 없어서 그런 게 아니고 또한 이 무지해서 그런 게 아니에요. 내가 이 행동을 하면 뭐가 달라진다는 건지, 무슨 보탬이 된다는 건지, 내가 하는 친환경 행동이 실제로 도움이 된다는 확신을 갖고 있지 않기 때문에 행동에 나설 수가 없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 그래서 내 행동이 무슨 의미가 있다는 거지라는 거를 느끼지 못하고 계시다는 게 가장 중요한 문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왜 우리가 그 메시지를 그토록 많이 접하는데도 그게 우리 마음을 동해서 친환경 행동을 하지, 하도록 만들지 못하느냐라고 생각을 해보면 그 메시지들이 너무 무서워요. 공포 메시지로 돼 있습니다. 조금 있으면 지구 기온이 이천오십 년, 이천백 년 정도가 되면 오늘날의 기온에 비해서 오 도가 증가한 상태. 지금보다 오 도 뜨거워지면 지금의 어떤 생태계가 붕괴되기 직전의 지경에 이르게 됩니다. 만약에 육 도가 높아진다면요. 그런데 이 이야기가 어떤 이야기인지를 조금 정확하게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이 그래프는 아주 중요한 그 기후변화에 대한 그래프죠. 이 아이피씨씨 보고서에서는 크게 다섯 가지로 한번 구분해 보자라고 그렇게 제안을 하고 있어요. 지금보다 어떤 배출하는 탄소의 양을 앞으로 쭉 높였을 때, 계속 높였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질 것이냐. 맨 위에 그래프처럼 이렇게 탄소 양이 쭉 올라가게 되면 이천백 년도가 되면, 어, 평균 사 점 사 도, 그러니까 현재에 비해서 삼 점 사 도가 증가한 상태가 될 가능성이 가장 크고, 그리고 추정 범위를 놓고 따져보면 최대, 어, 오 점 칠 도, 즉 산업화 이전에 비해서 오 점 칠 도이기 때문에 현재에 비해서는 사 점 칠 도까지 높아지는, 그러니까 이게 육 도의 재앙을 나타내는 그런 시나리오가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한 가지가 있는데요. 이 다섯 가지 시나리오 중에 어떤 시나리오의 확률이 제일 높을까요? 이 다섯 가지 시나리오의 각각의 확률이 이 어느 정도일까요? 여러분 생각하시기에 여러분이 그리고 그 너무 지금 기후 위기다, 기후 재앙이다라고 하는 이런 그 자극적인 이야기를 워낙 많이 들으셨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지금 맨 위에 그래프, 가장 그럴싸한, 우리가 지금 이 길로 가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드실 텐데 그렇지 않습니다. 얼마만큼 그럴듯하냐라는 확률이 안 달려 있어요. 우리가 어떤 길로 가자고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서 그 길로 갈 수 있다는 뜻이에요. 특별히 우리가 지금 이대로 가면 우리는 이리 갑니다라는 지금 그런 설정 자체가 없습니다. 그래서 심지어는요, 지금 가장 이 중에서 가능성이 낮은 것 중에 하나가 오 점 칠 도까지 기온이 높아지는 저 시나리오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이미 지금 이 왼쪽 그래프에 그 씨오투 배출량이 폭증하는 저 그래프대로 가고 있지가 않아요. 이미 많은 나라들이 그 이천십 년대 이후에, 어, 씨오투 배출량을 조절하고 그리고 파리 기후변화 협약이 체결되면서 전 세계 씨오투 배출량이 이 적어도 답보세를 향해서 가고 있다는 그런 추세들이 여러 군데서 보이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과거에 아이피씨씨에서 이 맨 위에 그래프에다가 Business as, as usual이라는 그 단어를, 어, 붙여놨었어요. 하던 대로 한다면 시나리오예요. 우리가 지금까지 해왔던 대로 하면 이 그래프가 됩니다라고 이 사람들이 여기다 붙여놨었는데, 어, 그래서 많은 비판을 받았습니다. 이게 결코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어, 거하고는 거리가 굉장히 멀고 우리가 과거에 했던, 그러니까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어떤 천구백구십 년대까지 정도 우리가, 어, 씨오투 배출량을 급증시켰던 그런 식으로 전 세계가 씨오투 배출량을 늘린다면 저 첫 번째 그래프가 됩니다.
굉장히 공포에 떨고 패배주의에 빠질 수 있다. 그래서 여기다가 그 비에이유, Business as usual이라는 말을 붙이지 말아라 라고 하는, 어, 비판을 바꿔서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여기에 그 비에이유 딱지가 안 붙어 있어요. 그래서 이 다섯 가지의 그래프는 우리가 어느 방향으로든 나아갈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그래프지 오 점 칠 도 상승되는 방향으로 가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그래프가 아니라는 거죠. 심리학적으로 보았을 때 사람들한테 겁을 주는 일, 이거는 큰 역효과를 불러오는, 어, 메시지들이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공포 커뮤니케이션은요, 여러분들을 의도한 방향으로 움직이질 못해요. 여러분들이 이런 재앙의 메시지들을 많이 접하다 보면 여러분 마음속에서는 무망감이 생겨요. 무망감이라는 거는 아주, 어, 오늘 여러분께 말씀드릴 중요한 키워드 가운데 하나인데, 희망이 없다는 느낌, 네, 그런 느낌을 우리가 무망감이라고 심리학에서는 부르고 있습니다. 내가 어떤 지금 행동을 해봤자 우리가 육도 재앙의 세계로 갈 것 같다는 느낌을 갖고 있는 이런 상태가 무망감이에요. 아, 내가 환경 문제는 정말 심각하다고 해서 스트레스는 많이 되고 이것 때문에 우울하기는 한데 그렇다고 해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없는 것 같습니다 라고 말하는 이런 마음의 상태가 우리가 무망감에 빠진 그런 마음 상태가 되는 거죠. 어, 자연스럽게 연결되는 게 패배주의예요. 내가 뭘 해도, 어, 글렀다. 이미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없다. 어, 내가 적극적으로 행동해서 이 기후위기를 반전시킬 수 있는 가능성은 이미 없기 때문에, 어, 이제 내 한 몸이나 잘 챙기고 잘 살자라는 그런 식의 마음가짐. 공포 커뮤니케이션이 지구의 기후, 어, 기후위기, 기후 재앙을 강조를 하면 할수록 사람들 마음속에 생기는 마음이 이런 마음들입니다. 그리고 효능감 감소, 아주, 어, 이것도 중요한 키워드 가운데 하나인데, 효능감이라는 거는 우리가 어떤 일에 대해서 갖는 자신감이에요. 특정한 일들에 대해서. 그러니까 우리가 친환경 행동에 대해서도 효능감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어, 내가 하면 된다. 잘하면 좋은 결과가 난다. 열심히 하면 할수록 더 큰 결과를 낼 수 있다 라는 이런 느낌이 없어진다는 거예요. 이거를, 어, 효능감 감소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또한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봐야 되는 게, 계속 우리가 공포 메시지를 접하다 보면 그 메시지에 반감이 생겨요. 왜냐하면 나한테 계속 스트레스를 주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 메시지 자체를 싫어하게 되고, 그런 식으로 나한테 말을 하는 사람, 나한테 계속 공포를 심어주려는 사람한테도 반감을 갖게 됩니다.
세 번째로는요, 이것도 굉장히 신기한 현상인데 이 반대 주장에 굉장히 귀가 솔깃해져요. 그래서 우리가 기후변화에 대해서 계속해서 이런 공포감을 갖다가 보면 사실은 기후가 그렇게 변하고 있지 않아, 이런 이야기, 어, 거짓말이죠. 근데 이런 이야기에 귀가 굉장히 솔깃해져요. 그래서 아, 그래? 그럼 얘들이 거짓말을 하고 있었어? 사실 지구의 기후는 안 변하고 있었단 말이야? 어, 이런 나쁜 놈들 하면서 이쪽으로 귀가 솔깃해져요. 왜냐하면 스트레스 해소가 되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그 공포감에 짓눌려 가지고 이 마음을 어떻게 하면 달랠지를 지금 모르는 그런 상태인데, 이런 상태에서 그 반대쪽 주장이 들어오면 그 근거가 있든 없든 그쪽에 귀가 솔깃해져서 마음이 치유되는 느낌을 받습니다. 사실 기후변화라는 건 자연스러운 현상이야. 어, 기후가 일 도에서 이 도 정도 상승하는 거는 오히려 우리 생태계에 좋아. 이런 식의 이야기들이 어떤 근거가 있는지를 우리가 파악해보지도 않은 채로 그쪽 주장에 이렇게 넘어가게 돼요. 그래서 위기감이 친환경 행동을 불러온다는 생각은 착각이에요. 심대한 착각입니다. 어, 그러면 지구 환경을 위해서 행동하는 방법이 뭔지를 이렇게 열심히 궁리하고 그렇게 행동하고 생각하고 하는 이유는 뭘까? 그건 위기감이 아니에요. 그건 위기감이 아니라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지구 환경에 대한 사랑입니다. 그리고 사랑하기 때문에 품는 희망이에요. 이게 어느 정도는 여러분 상당히 공허한 이야기로 들리실 수가 있는데, 사람이 그러면 그 지구 환경을 사랑하지 그러면 어, 지구 환경 싫어하는 사람이 어딨냐, 뭐 혹은 뭐 사랑한다고 해서 다 되냐, 뭐 이런 식으로 물어보실 수가 있겠는데, 에, 사실 사람이 지구 환경을 다, 사람들이 어, 환경을 다 사랑하는 건 아니에요. 도시에서 나서 어, 도시에서만 자라면, 그러니까 평생 한 번도 자연 환경을 접할 기회가 없으면 사실은 환경을 사랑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이 아무리 도시 생활을 하신다고 해도 어, 자연 환경으로 들어갈 기회가 있어요. 그래서 그럴 때가 되면 이 자연이 주는 여러 가지 행복한 느낌들 때문에 어, 생태계에 대한 사랑에 곧장 빠져들 수가 있죠. 그 이유는 에, 여러분들이 느낄 수 있는 여러 가지 긍정적 정서인데, 일단은 이 숲에 한번 들어가 보세요. 그러면 숲에서는 어떤 자극이 여러분들한테 있나요? 숲의 냄새가 있죠. 숲의 냄새는 여러분 도시의 냄새와 달리 역하지 않아요. 은은하게 여러분들의 어, 코를 즐겁게 해주는 그런 행복감을 느끼게 해주고요. 그 다음에 소리로도 또한 그 여러분들한테 아주 긍정적인 자극을 주죠.
특히 그 중에서 대표적인 거는 새소리예요. 그래서 이 새소리의 어떤 그 긍정적인 심리적 효과에 대한 연구들도 많습니다. 실제로 새소리를 들으면 여러분이 일주일 정도 자연에 들어가서 그 여러 가지 자연 자극들과 함께 그 풀잎이 이렇게 바람에 쓸리는 그런 소리라든가 꽃향기라든가 어, 자연에서 받는 햇살이라든가 이런 자극과 함께 새소리를 꾸준히 듣다가 보면 여러분들 우울증이라든가 어, 아니면 과도한 공격 성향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또 완화가 된다라는 이런 연구 결과들이 많이 있습니다. 생태의 어떤 심리 치유적인, 심리 치료적인 효과를 가르쳐주는 그런 어, 연구들이죠. 어, 그 다음에는 여러분이 자연에서 느낄 수 있는 경외감이라는 게 있어요. 어, 이천구 년 일월 달이었던 걸로 기억이 납니다. 어, 그때 이제 방콕에서 비행기를 탔기 때문에 거기 태국 분들 또 그 근처 동남아시아에 그 살고 계신 분들이 한국으로 관광을 오시기 위해서 그 비행기를 많이 타고 계셨겠죠. 근데 인천 상공에 이제 아침 시간에 진입을 했는데 어느 순간 그 구름을 뚫고 지상이 딱 보이는데요. 완전히 하얬어요. 아무것도 보이지 않을 정도로 눈이 딱 보이는 순간에 눈의 벌판을 처음 보시는 그 태국 분들이 동시에 탄성을 아 하고 정말 떨리는 목소리로 감탄을 하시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었어요. 그게 그냥 흰색 이렇게 널려 있는 것 뿐인데 그게 감동이 됩니다. 사람한테는요. 어, 멋진 산, 아름다운 그 광활한 경치, 대단한 감동, 평생 잊지 못할 그런 경외감을 느낄 수가 있어요. 그런 경외감을 느낀 뒤에 우리는 자연을 사랑하는 사람이 될 수가 있죠. 또한 마지막으로는 우리가 자연에서 귀여움을 느꼈을 때도 어, 자연의 깊은 사랑에 빠질 수가 있습니다. 세상에는 위기를 느껴서 그 환경주의자가 된 사람들은 거의 없지만 어, 동물이 귀여워서 환경주의자가 되는 사람들은 부지기수예요. 어, 아이를 낳으면 자기 배에다가 이렇게 한참 동안 얹고 다닙니다. 애가 스스로 그 수영을 할 수 있을 때까지. 우리가 자연에서 귀여움을 느끼는 어떤 심리적인 이유에 대해서 우리가 그 다시 한번 느껴볼 수가 있어요. 어, 이거를 흔히 이제 베이비 스키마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어, 신체 얼굴의 각 부위가 이렇게 동글동글하고 팔도 이렇게 오동통하고 이런 모습을 보면 사람이 아, 귀엽다라는 느낌을 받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아이의 모습이랑 비슷하기 때문이다라고 우리가 설명을 해요. 그래서 베이비 스키마, 유아 도식이다 이렇게 부르는 그런 현상입니다. 어, 사람은요, 어, 굉장히 초월적이에요. 무슨 이야기냐면 동물들은 다른 종의 귀여움을 안 느낍니다. 사자가 호랑이 새끼 귀엽다고 이렇게 돌봐주고 그러지 않아요. 자기가 직접 낳은 아이한테만 애착을 느끼고 귀여움을 느낄 수가 있는 게 대부분의 동물들인데, 사람은요, 아주 이 경계를 쉽게 무너뜨릴 수 있어요.
그래서 내 가족뿐만이 아니라 우리 공동체 사람들한테도 일체감을 느낄 수 있고 그 사람들을 사랑할 수가 있고 눈에 보이지 않는 사람들하고도 연결되어 있다는 느낌을 받을 수가 있고 우리하고는 종이 다름에도 불구하고 애착을 느끼고 어, 사랑의 감정을 느낄 수가 있는 게 인간이 가지고 있는 그 위대한 점입니다. 이 위대한 심리적인 특징 때문에 우리는 자연과 사랑에 빠질 수가 있고 그 사랑을 바탕으로 우리가 환경주의자가 되고 그리고 친환경 행동에 나설 수가 있다. 위기를 강조함으로써 우리가 도저히 얻을 수 없는 결과를 우리는 이 자연에 대한 사랑을 통해서 얻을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나는 정말 자연에 갈 기회가 없는데 그러면 나는 이제 글른 겁니까? 라고 물어보시면요. 여러분, 동물원도 사람을 환경주의자로 만드는 힘이 있어요. 동물원에만 다녀도요, 그 동물들을 좋아하게 되면서 생태계에 관심을 갖게 되고, 그래서 생태계의 어느 쪽 행동이 도움이 되느냐를 우리가 궁리하게 된다라고 알려져 있고요. 그 다음에는 티비에서 하는 자연 다큐멘터리 같은 거 보시면 그것도 효과가 아주 좋아요. 어, 우리가 친환경 행동에 나서는 이유를 요약을 해보면, 그래서 우리가 자연을 사랑하기 때문이다. 사랑하기 때문에 희망을 품기 때문이다. 이러한 사랑과 희망 때문에 우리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행동이 의미 있는 결과를 가져올 수 있다는 믿음을 갖게 돼요. 그게 이제 친환경 행동에 대한 효능감이 증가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 사랑을 바탕으로 희망을 품고 거기에 대한 자신감을 가져야 되는데, 어, 거기에 도움이 좀 그 되실 수 있도록 제가 몇 가지 우리 희망의 지표들을 한번 어, 모아봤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말씀드릴 거는요, 지구의 인구예요. 지구상의 여러 동식물 종들이 숫자가 줄어들고 있다. 이런 문제들은 전부, 어, 사람이 숫자가 늘어나기 때문에 발생한 일이거든요. 인구가 늘어나면 우리가 지구의 자연을 잠식해 들어가고, 그리고 그 사람들이 경제활동을 하기 위해서 많은 화석연료를 사용해야 되고 하기 때문에 결국은 인구가 어떻게든 우리가 그 증가의 끝이 어딘가를 보지 않고서는요, 미래를 계획하는 게 불가능해요. 하지만 정점은 보여요. 왜냐하면 아이를 계속 그렇게 많이 낳지 않아요. 여러분, 우리나라의 사례를 보셔도 모두가 다 잘 알고 계시겠지만 어느 지역에 사는 어느 인종의 어떤 종교를 믿는 사람이든지 잘 살게 되면 아이를 덜 낳게 됩니다. 육이오 전쟁 직후 시기 같은 때를 생각을 해보시면요, 사람들이 아이를 굉장히 많이 낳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인구가 그 짧은 시간에 크게 증가하는 현상을 보이는데, 사람이 잘 살게 되면 숫자를 덜 낳고 대신에 그 아이한테 많은 투자를 해서 좋은 미래를 보장해 주려고 노력을 하게 되고요. 본인 스스로도 이 아이를 낳아서 기르기보다는 본인의 노후를 대비할 수 있는 그런 경제활동에 좀 더 많은 시간을 투자하려는 이런 성향들을 보이기 때문에 전 세계 어디에서든지 경제가 발전을 하면 인구 증가세가 줄어듭니다. 그래서 향후 한 오십 년, 어, 정도가 지나고 나면 세계 인구는 백억 정도에서 백십억 사이 어딘가에서 더 이상 증가하지 않을 것으로 지금 유엔이 그렇게 예측을 하고 있어요. 상당히 우리한테 압박이 되는 숫자긴 합니다. 백억이라는 숫자가요. 하지만 이 상한선이 정해져 있다는 것 자체는 상당히 희망적인 숫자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게 또한 사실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우리가 인구만 증가가 둔화되는 게 아니고요. 인구 증가가 둔화됨과 동시에 사람들이 더 많은 수가 도시에 몰려 살아요. 사람이 도시에 몰려 산다는 거는 우리가 자연으로부터 후퇴한다는 거예요. 이를테면 우리나라의 사례를 살펴보시면 우리나라가 숲의 면적이요, 우리나라 전체 국토의 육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가 그만큼 많은 땅을 자연에 양보를 할 수가 있어요. 이 도시화 추세라는 거는 어, 절대 이 사람이 도시에 많이 살기 때문에 뭐 오염이 많이 발생한다 이런 식의 그, 어, 불행한 추세가 아니고요. 오히려 오염을 통제하거나 혹은 유통의 효율을 높인다거나 어, 화석연료 사용을 아낀다거나 하는 여러 가지 측면에서 이 도시화라는 거는 큰 도움이 되는 그런 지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세계의 총 인구는 이천오십 년이 되면 백억에 육박하게 되지만 세계 시골 인구는요, 오늘날부터는 감소해요. 그러니까 그만큼 우리가 더 이상 자연을 침식하지 않고 우리끼리 모여 사는, 사람들끼리 모여 사는 그런 세상을 만들어가게 될 것이다. 그 다음에 말씀드릴 거는 기후변화에 대한 대처, 어, 현황이에요. 첨단 산업이 발달한 선진국, 이 온실가스 배출이 줄어들고 있거나 아니면 미국 같은 경우에는 천구백구십 년부터 이천오 년까지는 조금 증가했지만 그 다음부터는 또 줄어들고 있는 그런 추세를 보여주고 있어요. 어, 여전히 이 증가세에 있는 중국과 인도 그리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충분히 어느 시점부터는 온실가스 배출을 줄일 수 있다는 거를 저 나라들이 보여주는, 어, 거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잠시 요약을 해드리면 우리가 워낙 다양한 공포 메시지에 노출이 돼 있어서 지구 환경의 미래에 대한 무망감과 패배주의와 그리고, 어, 효능감 감소를 겪고 있고, 그 때문에 우리가 친환경 행동을 잘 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벌어지고 있다. 하지만 오히려 우리는 자연에 대한 사랑을 바탕으로, 어, 행동에 나설 수 있고, 우리가 자연을, 어, 사랑하는 마음으로 행동에 나섰을 때 우리 앞에 보장되어 있는 긍정적인 길들, 긍정적인 지표들이 이 정도가 있다라는 사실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친환경 행동의 원칙으로 삼으실 수 있는 간단한 몇 가지. 첫 번째, 고르기보다 아끼기다. 어, 여러분 그 똑똑한 소비는 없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소비를 아무리 똑똑하게 하려고 해도 우리가 일정 정도 이상을 소비를 하면 한계가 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를테면 여러분 에코백이 진짜 친환경 효과를 내려면 그러니까 칠천 번을 면 에코백을 써야 어, 칠천 장 종이봉투를 쓴 것보다 환경에도 좋은 일을 했다고 할 수가 있어요. 친환경이라는 게 단순히 어떤 플라스틱을 안 쓴다라든가 이런 것만 가지고 우리가 따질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거기 어떤 상품을 만드는 데 들어가는 에너지도 있고 여러 가지 그에 쓰이는 자원들 같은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런 걸 다 생각을 해보면 우리가 오히려 면 에코백이라든가 특히 오가닉이라는 그, 어, 타이틀이 붙은 에코백은요, 이만 번 이상 사용해야 됩니다. 비슷한 금액의 쇼핑을 하면요, 우리가 어떤 상품을 선택을 하든지 어, 환경에는 비슷한 악영향을 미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경우에도 골라서 친환경 행동을 하겠다라고 생각하는 것보다는 뭐든 아껴서 친환경 행동을 하겠다라고 생각하는 게 좋아요. 네, 그래서 고르기보다 아끼기를 통해서 우리가 친환경 행동을 해야 되는데 각각의 분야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여러분 생각해 보시면 굉장히 쉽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우리가 여러 가지 친환경 행동 중에 가장 중요한 거다라고 꼽히는 게 driving less예요. 운전 덜하기. 여러분이 자동차를 운전하면서 그 들어가는 연료비를 아낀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랬을 경우에는 여러분이 연료비만 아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탄소 배출도 급감시킬 수가 있고요. 그만큼 여러분 기후변화에 굉장히 저항하는 아주 중요한 행동을 하시는 셈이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요, 어, 먹는 거 아끼는 거예요. 이렇게 말씀드리면 조금 그 먹는 거를 아끼다니 그게 무슨 말이냐라고 하실 수가 있겠지만, 여러분 넘치도록 먹지는 않는, 너무 많은 육류를 섭취하지 않고 너무 많은 양을 먹지 않는 이런 건강한 식단을 유지하면서 음식물 쓰레기도 줄이고 그 다음에 어, 식량 소비도 어, 그렇게 넘치지 않도록 제한하는 이 행동이 또한 우리 기후변화뿐만 아니라 기후변화보다 더 중요한 영향을 미치는 부분인 생태계 다양성 보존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친환경 행동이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전기와 가스 등 우리 집으로 연결되는 에너지를 아끼는 행동이죠. 이것 또한 여러분이 어, 돈을 덜 쓰는, 그러니까 여러분 돈을 아낄 수 있는 이 방향으로 행동을 하면 정확하게 그 방향, 그 방향이 친환경 행동을 하는 방향입니다. 전자제품 쓰는 거를 긴축을 하신다고 생각하실 필요가 없고 여러분이 필요할 때 쓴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런 행동을 통해서 여러분이 집에서 쓰는 에너지를 아낄 수 있다면 또한 우리가 아주 중요한 의미를 갖는 친환경 행동을 하는 셈이 되겠습니다.
괜히 위기 조성하지 마시고요. 자연스럽게 마음이 동할 수 있는 방식으로 이야기를 해주시면 돼요. 건강한 생활 습관을 갖는 거지 뭐 꼭 이렇게 위기에 대응하기 위한 뭐 거창한 이런 거는 아니니까 한번 해봐라 라는 식으로 이렇게 주변 사람들을 이쪽으로 끌어들이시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자연을 사랑하기 때문에 친환경 행동을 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듯이 다른 사람들이랑 자연을 경험해 보시는 거예요. 자연 속에 들어가서 어, 그 아름다움과 장엄함과 귀여움을 몸소 이렇게 느낄 수 있도록 다른 사람들을 이끌어 주시는 것이고, 자연에 대한 사랑을 바탕으로 희망을 가지고 우리가 정말 중요한 일들이다, 그리고 이 일들을 내가 함으로써 어, 굉장히 의미 있는 결과를 가져올 수 있다라는 이런 효능감을 가지시고 행동을 하신다면 그게 우리가 사는 이 아름다운 지구의 환경에도 가장 좋은 결과로 이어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이상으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께서 열렬히 친환경 행동에 나서실 수 있기를 바라면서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